건강이 가득한 집. 공기청정기로 구석구석 관리하던 우리 집 공기는 필터 교체까지 받아 더 깨끗한 공기가 되고, 스타일러로 세균과 냄새까지 관리하던 우리 집 옷은 급 배수통까지 교체받아 더 깔끔한 옷이 되고,
엄마, 나 물.
직수로 걱정 없이 마시던 우리 집 물은 직수관 교체로 더 믿을 수 있는 건강한 물이 됩니다. 건강관리가전 케어솔루션을 만나 우리 집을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. 삼백육십오 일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엘지전자 건강관리가전.